마루코 복수를 꿈꾸다 편. 와, 맛있어요. 오늘따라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럼 하나 더. 어, 헐, 그건 내가 먹을 만두라고. 얼른 이리 내놔.
싫어. 내가 먼저 잡은 거야.
아니야, 내가 먼저 찜해놨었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이 만두는 내 손으로 직접 만든 거라고. 넌 아무것도 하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 만두를 먹을 권리는 나한테 있다고. 음,
어이, 어이,
음, 정말 맛있다.
어이, 치사한 먹보 똥녀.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다시 한번 말해보시지.
말하라면 누가 못할 줄 알고 백 번이든 천 번이든 말해줄게. 치사한 먹보 뚱녀, 먹보에다가 뚱녀.
시끄러워! 바보 멍청이 같으냐고.
왜 때리는 거야, 치사하게!
내 맘이다, 멍청아.
먹보 똥땡이!
바보 멍청이!
마루코, 사키 둘 다 그만 못하겠어!
그렇지만 언니가 먼저.
만두는 그만 포기해. 언니가 만드는 걸 도왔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분하다. 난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여동생일 거야. 미용. 두고 봐. 할아버지가 사오신 푸딩을 언니 것까지 내가 다 먹어치우고 말 테니까. <laughs> 어, 어, 언니!
<laughs>
이럴 수가, 내 푸딩을!
먼저 먹는 게 임자야.
왜? 왜? 남의 꿈까지 멋대로 나와서 다 먹어치우고는 혼자 쿨쿨 하다니.
그건 네가 멋대로 꾼 꿈이잖아.
마루코 어서 일어나. 일요일이라고 언제까지 잘 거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분해서 이대로 있을 수가 없어. 아, 그렇지. 여기 있었구나. 어디 두고 보라지. 좋았어, 이거야.
거기서 뭐 하고 있어, 마루코?
어, 아유, 아무것도. 아이, 그러지 말고 어서 가자. 응, 언니야. <laughs> 바보같이 등 뒤에 뭐가 붙은지도 모르고 어디 언니도 한번 당해보시지. <laughs>
어머나, 그게 뭐니?
네? 어, 어, 아, 마루코가 언제 이런 장난을. 마루코 너 정말!
아무래도 안 되겠어. 역시 그만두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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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부터 밥 안 먹고 뭐 하는 거야?
에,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아,
아? 밥 먹다가 왜 그래?
어서 오세요.
어, 근데 마루코 왜 거기 계속 서 있는 거니?
아, 아, 그게 실은 아침 체조 중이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밥이나 먹어.
아, 네, 그럴게요. 아휴, 큰일 날 뻔했네.
사키야, 티비 좀 켜봐라.
음,
아, 아, 내가 캘게 언니 그냥 있어.
잘 먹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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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만 먹을게요.
벌써 그만 먹니?
아, 아, 어떻게든지 빨리 손을 써야겠어. 아, 저기 언니, 지금 뭐 하고 있어?
이제 친구 만나러 나가봐야 해.
뭐, 어디로?
쿠키 만들러 요시코네 가기로 했는데 왜 그래?
뭐? 그건 안 돼. 나만 두고 혼자 놀러 가다니 그럴 순 없어.
말도 안 돼. 그럼 너도 나가면 되잖아.
아, 그렇긴 하지만 그게 저... 어떻게든 스티커 떼기 전에 나가게 할 수 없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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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
뭐? 갑자기 배?
조금만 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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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언니, 나 좀 간병해줘.
음, 할아버지한테 부탁해봐.
이럴 수가.
어, 무슨 일이냐? 얼굴빛이 영 안 좋구나. 아까 보니 밥도 남기고 혹시 배탈이라도 난 게야?
아니요, 괜찮아요.
어, 그러냐?
이러다 진짜 큰일 날 텐데 어떻게 하지?
어, 등 뒤에 뭐야? 어? 어? 어 뭔데? 어, <laughs> 각오는 돼 있겠지?
마루코, 이번에는 오한이 났나 보구나.
예, 아, 아, 전 정말 괜찮다니까요. 잠깐 나갔다 올게요. 일단 뒤를 밟아 따라오긴 했는데 어떻게 하지?
어? 저애 등 뒤에 붙은 거 봤어? <laughs> 진짜 이상하지?
아, 큰일 났다. 아, 아, 아유, 언니.
마루코! 그나저나 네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과자 사러 가는 길이었어.
응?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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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왜 계속 따라오는 거야?
아이, 난 그냥 과자를 사러.
그럼 저쪽으로 가야지.
어? 아이, 그랬었나?
잘 가. 난 다 왔으니까.
어? 아이, 이럴 수가. 어떡하지? 어쩜 좋아. 아이, 저 언니, 나도 같이 가면 안 돼?
뭐라고?
부탁할게. 제발 들어줘.
대체 무슨 꿍꿍인 건데? 가게에 과자 사러 가는 거 아니었어?
아이, 실은 그게 아니라.
어서 들어와.
아,
어, 마루코도 같이 왔구나.
아이, 그렇게 됐어. 나도 같이 쿠키든 뭐든 만들고 싶은데 괜찮지, 언니?
그럼 언제든지 환영이야.
아, 뭐? 아,
<laughs> 방해하지 않을게, 언니.
뭐? 그게 정말이야?
어, 그렇다니까. <laughs>
<laughs> 마루코 같은 동생이 있으면 얼마나 재밌을까?
재미는 얼마나 짜증난다고.
어, 설마 늘 사이좋아 보여서 난 부러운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
응, 응, 어저녁에도 싸운걸.
마루코!
아, 글쎄, 어떤 뚱보가 내 만두를 가로챘지 뭐야.
시끄러워?
사실이 그렇잖아. 아, 에, 아, 아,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빨리 스티커를 떼야 해. 아이, 아이.
<laughs> 얘도 참.
어, 어, 그런데 그게 뭐니?
어, 이럴 수가. 아, 있잖아, 언니.
어, 어?
아, 그게 있잖아. 아, 나 실은 화장실에 가고 싶은데 어디 있는지 알려줘. 그래서 사키 언니가 눈치 못 채게 스티커를 뗄 수 있도록 언니가 좀 도와줘.
그치만...
이렇게 부탁할게. 한 번만 도와줘.
어, 그래, 알았어.
왜 이렇게 늦었어?
아예 볼 일이 있어서.
요시코, 이거 오븐에 넣을게.
어? 아, 그래.
아, 유에프오가 나타났다!
어, 어디? 유에프오가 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 요시코, 너도 봤어?
뭐? 아, 아, 그, 그게 본 것도 같고 못 본 것도 같고.
언니, 저기 있는 접시를 꺼내면 돼?
뭐? 아, 아, 그래.
언니가 꺼내줘.
뭘 말이야?
저기 접시.
저거 말이야? 어, 잘 안 되는데?
아이, 나도 잘 안 돼.
<laughs>
드디어 쿠키가 다 됐나 봐.
정말 맛있었어.
나도 언니. 어? 우리 씨름 한 판 하면 안 될까?
뭐? 그게 무슨 바보 같은 소리야.
아, 에, 난 그냥 과자도 많이 먹었으니까 운동이라도 하는 게 어떨까 해서.
그거 재밌겠다.
응?
어, 가끔은 운동하는 것도 좋잖아. 자, 그럼 너랑 마루코가 먼저 해보는 게 어떻겠니?
진심이야?
아, 언니, 빨리 안 오고 뭐해?
꼭 이겨. 응원할게.
아,
자, 시작한다. 언니 준비됐지? 에이.
마루코, 너 지금 뭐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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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라는 정말 구제불능이라니까. 괜히 동생까지 데려와서 소란을 떨었지. 자, 이제 그만 집에 가자, 마루코.
아, 음. 그나저나 스티커는 어디로 갔을까?
어?
자기가 뿌린 씨는 자기가 거둔다. 누군가를 골탕 먹이려는 자의 처절한 최후를 다들 잘 보셨죠?
음, 음.